그 자네는 뭐해서 먹고 사는 사람이고?
아니, 제가 좀 피리 부는 재주가 있어가지고요.
그거 아니겠죠?
그날 이후에 지들이 갑자기 난폭해져서는 약을 쳐도 덫을 놔도 당초에 듣질 않아.
귀때기 달린 짐승들은 제 피리 소리에 막 움직인다니까요.
몽땅 다 내주는다면은 내 소 한 마리 값을 내놓겠네.
아, 이 마을에 뭔 일이 있었대요?
너 그 악사람한테 무슨 얘기 들었나?
이게 알려지면 우리 마을은 끝이지. 끝!
온다! 손님이!